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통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 남한은 북한과 적대적 관계를 끝내고 평화 관계를 유지한다면 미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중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거기다가 일본을 완전히 젖힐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북한은 노다지의 땅입니다. 개발의 가능성이 무한대인 나라입니다. 남한에 있는 엄청난 기술과 인력 모든 것이 북한을 변화시키는 데 쓰여진다면 한민족은 참으로 오천 년 역사 이래 최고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남한은 북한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북한도 인민들 굶주림에 시달리게 하지 말고 남한과 손잡고 경제를 발전시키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우수한 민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참 예수님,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 년이나 지났습니다. 아직도 한 민족이면서 극명하게 서로를 원수로 생각하는 나라도 지구상에 대한민국하고 북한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 인터넷으로 국경도 무너지고 서로 온라인으로 만나 이렇게 미사도 봉헌하고 실시간 스트리밍 대화로 온 세상 사람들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남한하고 북한만 교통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군사적으로도 온라인으로도 연결되어 있지 않고 갈라져서 원수 대하듯 하니 이처럼 안타까운 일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북미 정상회담 일 차 회담은 이천십팔 년 유월 십이일 싱가포르에서 진행되었고 새로운 북미 관계 수립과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판문점 선언의 재확인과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 전쟁 포로 및 전장 실종자 유해 송환 등 네 개 항목에 합의했고 이 차 회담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베트남 하노이에서 진행되었지만 별다른 합의를 끌어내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서로 일어나서 나갔죠. 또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날 지 세븐 회담하고 여기서 정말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큰 역할을 했죠. 판문점에서 약식 삼 차 회담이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그때 안타깝고 화가 났어요. 조금만 포기하면 북한을 국제사회로 이끌어낼 수 있는데, 북한도 마음의 준비가 돼 있는데 남북한 통일을 원하지 않는 나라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가 중국에 대한 이해, 일본에 대한 이해, 또 우리나라 삼만 달러에 대한 이해를 할 때 왜 주변국에서 우리나라 통일을 원하지 않는가 아주 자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우리는 통일을 해야 합니다. 안 그래도 국경이 막혀 우리나라는 사실 우리나라 섬나라예요. 왜 북한이 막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베이징까지 뭐 한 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길만 잘 뚫리면 기차로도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못 가고 있는 거죠. 우리 남한은 북한과 적대적 관계를 끝내고 평화 관계를 유지한다면 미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중국 눈치 볼 필요도 없고 거기다가 일본을 완전히 젖힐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북한은 노다지의 땅입니다. 개발의 가능성이 무한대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도 나는 주식을 사면은 북한 주식을 사겠다, 관련 주식을 사겠다, 그렇게 아주 대놓고 얘기하죠. 모든 사회 기반 시설, 전기, 도로, 상수, 하수, 산림, 정비, 지하, 자원, 개발, 양질의 노동력, 북한이 남한의 문만 연다면 북한 주민들은 굶주림에서 완전히 해방될 것입니다. 남한에 있는 엄청난 기술과 인력, 모든 것이 북한을 변화시키는 데 쓰여진다면 한민족은 참으로 오천 년 역사 이래 최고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에스앤피 Standard and Poor's가 그러죠. 이천사십 년에는 미국 다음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아주 부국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남한은 북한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하고 북한도 인민들 굶주림에 시달리게 하지 말고 남한과 손잡고 경제를 발전시키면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 우수한 민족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 공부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 강의 일본의 이해를 들으시고 시야가 많이 넓어졌다고 하십니다. 온 국민이 수준이 높아야 한 소리를 국민들이 낼 수 있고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을 보면 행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느님의 사랑, 하느님의 나라 실현, 확장하려는 노력을 보이는 분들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 육이오 민족 화해 일치의 날입니다. 통일 빨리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기도해 주시고 기도합시다. 주님, 사랑과 일치의 성체를 받아 모시고 간절히 비오니 하루빨리 민족의 통일을 이루어 주시고 남북의 온 결의가 함께 모여 기쁨의 잔치를 나누며 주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다볼 사이버 교우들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 필립보,
저희를 위하여 빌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는 하나의 민족입니다. 언어도 같고 문화도 같고 뿌리도 같습니다. 하지만 지난 칠십여 년간 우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분단의 아픔 속에서 서로를 향해 총을 겨누며 살아야 했던 이 땅. 그 아픈 역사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기도한 것은 단지 과거의 잘못을 되돌리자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 땅이 다시 하나 되기를, 분단이 아닌 평화의 길로 나아가기를, 그 마음 하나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통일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땅의 아들, 딸들이 서로 손을 잡고 다시 함께 걷기 시작하는 일입니다. 서로를 경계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끌어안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통일하면 경제가 무너질 것이다. 통일은 너무 멀고 비현실적이다. 하지만 신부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북한 땅은 엄청난 가능성의 땅입니다. 광물, 인프라, 인재, 그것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만난다면 우리나라는 새로운 미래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통일은 단지 경제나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이산가족, 남겨진 어머니와 아들, 형제와 자매, 그들의 눈물이 아직도 말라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눈물을 닦아줘야 합니다. 우리는 그 슬픔을 끝내줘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습니다. 하느님께서 이 민족을 버리지 않으셨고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허락하실 것임을. 통일은 먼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지금 선택해야 할 용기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우리의 아이들이 더 이상 분단의 역사를 배우지 않아도 되는 그날, 그날을 우리는 반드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하고 희망해야 합니다. 통일만 된다면 우리나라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그 시작은 오늘 우리의 작은 마음에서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